안 좋은 상황 속에서도 최선의 플랜을 만들어내는 것이 설계사의 진짜 역량이라 생각합니다. 저희 보험탈출구는 태아보험 채널을 5년 동안 운영해오면서 여태까지 그랬던 것처럼 의학정보, 약관 분석, 통계자료, 그리고 태아 채널을 5년간 운영해오면서 많은 산모님들과 인연을 맺고 관리를 도와드리면서 축적해둔 실무 보상 경험과 급변하는 보험시장의 최신 트렌드를 반영, 이 태아보험 주요 회사를 보험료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들에게 꼭 필요한 주요 보장까지 세부적으로 비교를 해서 불필요한 특약은 배제하고 필요 특약은 최대로 구성을 해서 출생 후 보험료 37,580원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설계안 보여드리면서 왜 이런 특약들이 필요한지, 어떤 보장을 받는지 디테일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태아보험 어려울 거 없습니다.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100점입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우선 보험료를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이 태아보험은 출생 전 보험료, 아가가 뱃속에 있을 때만 납부하는 보험료, 그리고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출생 후 보험료인데요. 아가가 태어나서 계속해서 납부할 보험료입니다. 출생 후 보험료 37,580원입니다. 자, 기본 계약입니다. 상해 후유장애 특약인데요. 1억 원 설정을 했는데 상해, 다쳐서 충분한 치료를 받았음에도 남아있는 영구적인 정신 또는 육체 훼손을 후유장애라고 정의를 하는데요. 말이 어렵죠? 쉽게 풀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상해로 인해서 수술이나 치료 등 충분히 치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신체, 장기, 정신기능이 100% 회복이 안 되는 것을 말을 합니다. 이 3%가 가장 경미한 상태, 100%로 갈수록 심각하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보장 범위가 상당히 넓습니다. 우리 신체 부위와 장기 그리고 정신까지 해당이 되고요. 우리 신체의 머리카락, 손, 발톱 빼고 전부 다 해당되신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시를 들어드리겠습니다. 교통사고로 척추 압박골절로 후유장애가 15%가 남았다. 1,500만원 지급을 합니다. 두 번째 예시입니다. 축구를 하다가 십자인대 파열로 후유장애 5%가 남았다. 500만원 지급을 합니다. 보장하는 범위가 넓고요. 보장하는 금액이 큼에도 불구하고 보험료는 저렴한 편이에요. 성인보다 부주의하고 미성숙한 우리 아가들에게는 이 상해 후유장애 1억 원 설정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보험료 납입면제 담보 설정을 했습니다. 이 납입면제란 뭐냐면 중대질병 진단 시 전체 보험료 납입을 면제를 해주고요. 보장은 만기까지 받는 기능인데요. 암, 뇌혈관 질환, 심혈관 질환 등 이런 중증질환 진단 시에는 전체 보험료는 납입이 면제가 되고 보장은 만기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럴 리 없겠지만 예를 들어서 소아 백혈병의 진단을 받는다면 그때부터는 보험료는 납입하지 않고요. 만기까지 보장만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 유사암 납입지원 담보 구성을 했는데요. 갑상선암, 기타 피부암, 경계성 종양, 제자리암 이 네 가지는 유사암으로 분류가 되는데요. 혹시라도 그럴 리 없겠지만 이러한 네 가지 유사암의 진단을 받게 되면 남은 전체 보험료의 50%를 지원해주는 납입지원 담보까지 구성을 했습니다. 납입면제, 납입지원 이런 옵션들은 저희 태아보험 설계안에서 기본적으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미성숙하고 부주의한 우리 아가들은 상해에 노출될 확률도 무시할 수 없는데요. 과하게 가입할 필요는 없지만 아이가 어릴 때는 필요한 특약은 맞습니다. 이대로만 구성해 주시면 되는데요. 골절 진단비 구성을 했는데요. 아이가 소파에서 떨어져서 팔에 실금이 갔다고 하네요. 4번 플러스 5번 50만원 지급을 합니다. 아이가 넘어져서 치아가 깨졌다고 하네요. 이 치아 파절도 골절입니다. 4번에서 30만원 지급을 합니다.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자연분만 하다가 아가가 쇄골 골절이 되었다고 합니다. 4번 플러스 5번 50만원 지급을 합니다. 다음 화상진단 담보 구성을 했는데요. 심재성 2도 이상 화상 진단 시 100만원 지급을 합니다. 표피의 전층과 진피의 상당 부분이 손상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얕은 화상은 보상이 어렵지만 피부가 약하고 부주의한 우리 아가들에겐 필요한 특약이 맞습니다. 상해, 다쳐서 입원할 확률은 질병 대비해서 떨어진다고 저는 생각을 하지만 이 상해로 입원 시 보장하는 특약 중에서 가장 보장 범위가 넓은 범주의 특약입니다. 많이 구성할 필요는 없고요. 2만원만 구성해 주셔도 충분합니다. 다음 상해 1호종 수술비 특약을 구성을 했는데요. 이 상해 수술비 특약과 상해 1호종 수술비 두 가지 중에서 어떤 것을 구성할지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이 상해 수술담보는 상해로 인한 수술 시에 설정한 가입금액 50만원 설정했다고 하면 50만원만 지급을 합니다. 간단한 수술이던 중대한 수술이던 동일한 가입금액을 지급을 하는데요. 이 상해 1호종 수술비의 경우 수술 기법에 따라서 보장을 하는 특약이기 때문에 보장하는 범위가 넓을 수밖에 없고요. 수술의 종류에 따라서 1종에서 5종으로 분류를 해두었는데 1종에서 2종은 비교적 간단한 수술, 3종에서 5종은 중대하고 복잡한 수술인데 큰 수술은 최대 1000만원까지 지급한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상해 1호종 수술담보를 구성을 했습니다. 리스크가 클수록 보장도 커져야 되는 게 맞으니까요. 부주의하고 미성숙한 우리 아이들에겐 상해 특약은 필요한 특약입니다. 제가 구성해드린 만큼 이대로만 구성하시면 충분합니다. 자, 다음 보여드릴 특약 별점 5점짜리 특약입니다. 질병 후유장애 특약. 앞전에 후유장애 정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후유장애란 충분한 치료를 받았음에도 영구적으로 정신 또는 육체의 기능 상실이 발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특약의 별점 5점인 이유는요, 후천적인 장애뿐만 아니라 뇌성마비나 다운증후군 등 이런 선천적인 장애도 보상을 하고요. 보상하는 범위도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5천만원 보상하는데 보험료가 240원입니다. 이런 특약들은 꼭 빠짐없이 구성을 하셔야겠죠.
다음은 암보장 특약들입니다. 이 소아암에 대해서 최대한으로 보장받을 수 있게끔 구성을 했는데요. 국가암정보센터에 따르면 0세부터 14세 소아암 발생률 1위에서 3위, 백혈병, 뇌 및 중추신경계의 암, 비호지킨 림프종 세 가지라고 합니다. 이 세 가지 소아암 모두 일반암, 특정암 진단비, 다발성 소아암 진단비에 포함이 되고요. 진단 시에 1억 8천만 원 지급받게끔 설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암 진단비 1억 원만 구성해도 충분하지 않나요? 자, 보시면 이 보장금액 두 가지 특약 합산해서 8천만 원인데 보험료는 1,420원입니다. 1,420원 때문에 나중에 8천만 원을 못 받는다고 한다면 내가 가입한 태아보험이 후회로 남을 수밖에 없겠죠. 꼭 구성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재진단암 진단담보인데요. 국가암정보센터에 따르면 이 소아암의 경우 3%에서 12% 2차 암이 발생했다고 하네요. 이 재진단암 진단비의 경우 최초암 진단 후에 2년마다 암이 잔존, 암세포가 남아있다든지 재발이 됐다든지 전이가 됐다든지 원발이라고 해서 원래 발생한 부위에 새로운 암세포가 생겼을 때 보장을 하는데요. 이 특약은 만약 소아암의 치료기간이 길어진다면 2년마다 설정한 가입금액을 지급을 하고요. 2차 암에도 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소아암은 리스크가 큰 질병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진단비 1억 8천만원, 재진단암 진단담보까지 구성함으로써 리스크의 크기가 큰 만큼 넉넉하게 보장을 받을 수 있게끔 구성을 했습니다. 3대 진단비 중 하나죠. 뇌혈관 질환 진단비인데요. 저는 뇌졸중 진단비와 뇌혈관 질환 진단비 두 가지를 동시에 구성을 했습니다. 이 뇌혈관 질환 진단비만 구성을 하더라도 뇌졸중까지 커버를 하는데 이 두 가지를 구성한 이유가 뭐냐면요. 보통 성인보험은 이렇게 해드리지 않지만 이 태아보험은 신생아 뇌출혈 진단 시에 뇌졸중에서 400만원 지급을 하고 뇌혈관 질환 진단 담보에서 또 400만원, 총 800만원을 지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심혈관 질환을 보장하는 허혈심장질환 진단담보 구성을 했습니다. 협심증, 심근경색증 등을 보장하는 특약, 이 30세 만기 태아보험에서 필요할까요? 발생률이 너무 낮지 않은가요? 태아보험은 인생 전체의 리스크를 대비하는 보험인 만큼 여러가지 요소를 고려하셔야 됩니다. 보여드리는 30세 만기 플랜은 계약 전환이 가능합니다. 혹시라도 우리 아이의 병력사항으로 인해서 차후에 30세 이후에 보험가입이 제한이 된다면 100세까지 전환을 해서 가져갈 수가 있는데요. 최초에 내가 가입한 특약들만 전환이 가능합니다. 이 30세 만기 태아보험에서도 이 3대 진단비가 꼭 필요한 이유 중 하나는요, 바로 이 계약 전환 제도 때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태아보험은 여러 가지 요소를 고려해 보셔야 됩니다. 이 부분도 많이 고민하시죠? 허혈심장질환 진단비 vs 보장 범위가 더 넓은 심혈관 질환 진단비. 이 허혈심장질환 진단비에 포함하는 질병으로 진단받은 환자 수와 심혈관 질환 진단비에 포함하는 질병으로 진단받은 환자 수를 체크를 해보시고요. 보험료를 비교해보시면 답이 나옵니다. 또한 현재는 심혈관 질환 진단비 한도 축소로 인해서 이 심혈관 질환 진단비 구성은 추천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생소하지만 처음 들어보는 질병들이지만 우리 아가들이 어릴 때 발생할 수 있는 질병들을 보장하는 특약, 그리고 이 특약들은 보장금액 대비해서 보험료가 저렴합니다. 먼저 심장 관련 소아특정 질병 진단 담보인데요. 심장 합병증을 동반한 가와사키병, 판막 손상을 동반한 류마티스열, 이 두 가지 질병을 보장을 하는데, 가와사키병은 영아와 소아에게서 발생하는 급성 혈관염이고, 가와사키병은 주변에서 좀 들어보셨을 겁니다. 5세 이하의 소아에게서 자주 발생한다고 하고, 류마티스열은 A군 연쇄상 구균 감염 후에 생기는 일종의 후유증인데 5세에서 15세 우리 아이들이 어렸을 때 발생률이 높습니다. 다음은 중대한 재생불량성 빈혈 진단 담보입니다. 서울 아산병원에 따르면 모든 혈액세포가 감소하는 질병으로 서양보다 동양의 발생 빈도가 높고 청소년층에서 호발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중증 세균성 수막염 진단 담보, 역시 생소하죠. 여러 원인균이 코나 입을 통해서 신체에 들어와서 염증을 일으키는 질환인데, 원인구균 중 우리 아이들에게 발생률이 높은 폐렴이 있습니다. 자, 다음은 뇌성마비 진단 담보입니다. 이 특약은 임신주수 22주 6일이 지나면 가입이 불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태아보험 가입하실 때 23주 이전에 가입하셔야 주요 특약들도 빠짐없이 구성 가능하니까요. 23주 이전에 꼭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이 뇌성마비는 뇌가 미성숙한 시기에 뇌 병변에 의해서 발생하는 운동기능 장애를 총칭한다고 합니다. 치료를 위해서 보호자의 적극적인 협조가 필요하기 때문에 어쩌면 부모님 중 한 분은 경제활동을 중단하는 상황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해당 부분도 대비할 수 있게끔 특약을 구성을 했습니다. 자, 태아보험 베스트 특약입니다. 질병 입원 일당 특약인데요. 꼭 빠짐없이 그리고 넉넉하게 구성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우리 아가들은 수족구나 독감 등 이런 전염병으로 입원하게 될 확률도 무시할 수 없고요. 선천적인 질병이나 조산으로 인해서 NICU, 인큐베이터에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1인실에 어쩔 수 없이 입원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어요. 이 1인실에 입원 시 실손보험에서는 기준병실 차액의 50%, 1일 10만원 한도, 쉽게 말씀을 드리면 1인실이 30만원, 기준병실이 6만원이다 하면 24만원에 50% 12만원, 1일 10만원 한도니까 10만원만 보상을 하고요. 나머지 20만원은 내가 부담을 해야 됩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반영을 해서 입원일당 특약을 최대한 넉넉하게 구성을 했습니다. 폐렴, 고열, 수족구 등으로 인해서 입원하게 되면 하루 6만원 지급을 하고요. 그런데 종합병원 1인실에 입원을 했다 하면 33번 담보까지 1일 10만원 지급을 합니다. 만약 상급 종합병원 1인실에 입원을 했다 하면 최근에 출시한 특약 34번까지 구성을 했기 때문에 1일 50만원 지급을 합니다. 혹시라도 그럴 리 없겠지만 상급 종합병원 1인실에 입원을 하게 된다면 이 병원비 부담을 많이 덜을 수 있겠죠. 조산으로 인해서 인큐베이터 입원 시 1일 11만원 지급, 출산 이슈로 인해서 NICU에 입원을 하게 되면 하루에 11만원 지급, 질병 입원 일당은 이렇게 최대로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2023년 6월부로 이 질병수술담보에서 원래는 면책사항이었던 선천 이상 질병, 아가가 뱃속에서부터 가지고 태어난 질병, 이런 선천적인 질병들이 보장이 가능하게끔 변경이 됐습니다. 37번 질병수술 선천 포함 담보는요, 구순열이나 심방심실 중격 결손, 혀유착증 이러한 선천 이상 수술도 보장을 하는데요. 이 가입 한도가 7월 15일부로 20만원으로 줄었습니다. 이 36번 질병수술 담보는 선천 이상 수술은 보장을 하지 않고요. 면책사항 몇 가지 제외 후에 모든 수술을 보장을 합니다. 편도염 수술이나 탈장 수술, 그리고 선천 이상 수술 중에서도 유일하게 보상 가능한 항목이 있습니다. 바로 선천성 비신생물성 모반으로 인해서 레이저 치료 받는 것, 이런 것들까지 보장을 합니다. 그리고 질병 16종 수술담보 구성을 했는데 이 특약은 후천적인 질병뿐만 아니라 선천적인 질병도 보장을 해줍니다. 그 다발성 선천 이상 수술 담보에서는 혀유착증, 대설증, 선천성 비신생물성 모반 등 이러한 다발성 선천 이상 수술을 수술할 때마다 30만원 지급을 합니다. 앞전에 질병수술 담보는요, 동일 질병은 1년에 1회만 지급을 하지만요, 지금 보여드린 질병 16종 수술 담보는 동일 질병 무관 수술 시마다 매회 지급을 합니다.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요, 예를 들어서 선천성 비신생물성 모반으로 청구문의가 자주 들어오는 편인데 1년에 5회, 10회, 20회 이렇게 치료받는 아가들도 있어요. 그런데 앞전에 질병수술 담보는 한 번만 지급을 하지만요, 다발성 선천 이상 수술 담보는 매회 1년에 10번 받았어도 10번 지급을 하죠. 이러한 포인트도 꼼꼼하게 챙겨봐야 됩니다. 그리고 5종으로 갈수록 중대하고 복잡한 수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보장 금액도 커집니다. 앞전에 질병 수술비는 보장하는 범위는 넓지만 중대한 수술도 보장 금액을 최대 50만원까지 지급한다는 아쉬운 점이 있는데 이 아쉬움을 1호종 수술 담보에서 커버를 해줍니다. 이 선천 이상 수술뿐만 아니라 0세에서 9세 다빈도 소아 수술을 전부 커버할 수 있게끔 이 수술비도 빈틈없이 구성을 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다발성 선천 이상 수술 담보뿐만 아니라 다발성을 제외한 선천 이상 수술들, 심방심실 중격 결손, 다지증, 유문협착증 등도 특정 선천 이상 수술 담보를 추가적으로 구성함으로써 넉넉하게 보장받게끔 구성을 했습니다. 자, 0세부터 9세 수술순위 4위는 심장수술이라고 합니다. 이 태아보험에서는 선천적인 심장 기형을 보상하는 특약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심방심실 중격 결손으로 수술 시에 수술 기법에 따라서 보상을 하는 어린이 개흉 심장 수술 담보, 어린이 심장시술 담보 구성을 했습니다. 이 수술 방법에 따라서 두 가지에서 모두 지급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수술 시에 앞전에 특정 선천 이상 수술 담보, 그리고 진단 시에 뒤에 보여드릴 장애출생 담보에서도 보장이 됩니다.
자, 다음 8대 장애 진단담보도 구성을 했는데요. 이 특약도 중요합니다. 선천적 장애, 후천적 장애 모두 보상을 하고 지체, 뇌병변, 시각, 청각, 언어, 지적, 자폐성, 정신장애까지 보상을 합니다. 이 심한 장애 진단 시에 100만원 추가 지급해서 600만원 지급을 합니다. 선천적 장애던 후천적 장애던 구분 없이 보장을 하기 때문에 이 보험금 지급 분쟁이 발생할 일이 없겠죠. 다음은 중요한 특약이죠. 장애출생 담보입니다. 심방, 심실, 중격결손, 다지증, 내반수, 사경, 토순, 구개열 등 이런 수술을 하지 않고 진단만 받아도 최초 1회 한도로 100만원 지급을 합니다. 심한 장애, 뇌성마비, 무지증, 다운증후군 등은 2천만원 지급을 하고요. 수술을 하지 않아도 진단만 받아도 지급되기 때문에 가치가 높은 특약이라 생각합니다. 실제로 청구 문의도 많은 특약입니다. 2.5kg 이하로 태어나서 인큐베이터 입원 시에 보장하는 저체중아 입원 일당 1일 5만원 구성을 했고요. 출생 전후기 질병으로 입원 시에 설정한 입원 일당을 보상하는 신생아 질병 입원 일당 구성을 했고 23년 11월부로 응급실 내원비 특약에 대한 조정이 있었습니다. 우리 아가들은 고열이나 이물질 삼킴 이런 이슈들로 갑작스럽게 응급실에 내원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응급실 내원 시에 설정한 가입 금액을 지급을 하는데요. 이 병원에서 응급 환자, 비응급 환자로 구분을 하는데 비응급 시에 보장되는 특약은 빠졌고요. 응급시 5만원 보장을 하는데 보험료가 꽤 높은 편입니다. 아이가 성장해서 피로도가 떨어진다 생각하면 중간에 삭제를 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남의 신체나 물건에 피해를 끼쳤을 때 등본상 가족의 책임까지 배상해주는 가족의 일상생활 배상책임 특약, 우리 집 강아지가 남을 물었을 때, 우리 아이가 남의 물건을 망가뜨렸을 때 등 이럴 때 보장을 합니다. 가족 중에 하나쯤은 꼭 있어야 되는 특약이고 이미 부모님이 가입되어 있더라도 아가 보험에서도 추가해주면 좋은 특약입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구성한 우리 아이를 위한 100점짜리 태아보험 설계안입니다. 저는 설계는 기본이라고 생각하고요. 가입 후 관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책임감 있게 임하고 있습니다. 설계안이 궁금하시거나 가입 후 만족스러운 관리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보험탈출구 네이버에 검색해보시거나 다른 유튜브 영상 보시면 저희 가입자 후기도 많으니까요. 한번 보시고 보험탈출구 카카오 채널이나 위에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꼼꼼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대한민국의 모든 아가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건강하게 출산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